머리카락 입에 들어가면 안 돼서.
영상?
쮸니. <laughs> 이 잡는 거야 뭐야? 머리 고르는 거야?
이 잡아.
어? 근데 표정이 너무 안 좋아. 이 냄새가 나나 봐.
이 잡아. 아침에 감았어, 할아버지.
근데 쮸니 몸통하고 아빠 머리하고 똑같다. 크기가.
어, 쮸니 잡, 잡는다.
응. 쮸니 냄새 한번 맡아봐.
잡아봐. 냄새?
쮸니 이렇게 해주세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하지마,
냄새
<laughs>
하지마, 하지마.
난다고 싫대.
뭐라, 뭐라 그래?
아, 알았어.
싫다 그러지?
응, 냄새 난다고 싫대.
냄새 많이 나지?
이 잡아줘. 머리 마사지, 두피 마사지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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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지. 요래 고사리 손으로 마사지 하는 거 들어봤어?
쥐 뜯어, 쥐 뜯어, 쥐 뜯어.
아,
마사지.
그렇지. 스트레스를 풀으란 말이야 여기서.
아,
뭐 옹알이까지 해.
옹알이기도 한다.
<laughs> 쥐 뜯어.
할아버지 내가 시원하게 해드릴게요. 그랬어.
아,
아구 땡겨.
막 잡아 당겨.
막 잡아 당겼어.
어?
할아버지 시원하게 해줄게. 오.